얘는 일단 별 생각 없이 일단 넘어갈게요. 알겠지? 에프엑스 좀 알겠죠? 지엑스 보면 뭐부터 해야 돼? 저 뭐부터 해야 돼? 지엑스 보면은 지엑스 보면 뭐부터 하셔야 돼요? 네, 대입부터. 근데 대입할 때는 위에랑 아래랑 같게. 네, 그럼 위에랑 아래랑 같게 해주면 x에다가 a 넣어줘야지. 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지에이가 영이다. 이건 알 수 있죠. 맞죠? 그렇게까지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거고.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미분한다 했죠. 네, 그럼 미분해주면은 지'엑스가 에프엑스가 되고 있겠지. 되죠? 여기까지는 계속 수투에서 얘기했던 거랑 똑같은 부분. 되죠? 여기까지는 큰 어려움은 없어야 되는 거고. 네, 그리고 여기까지도 어제 해보니까 이걸 잘 모르더라고. 어, 어디에다 좀 적어놓은 게 나을까? 일단 필요한 개념 요거. 네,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의 dx, 이거 도함수를 정적분했다는 얘기지. 맞죠? 그럼 얘를 계산을 했어. 그럼 당연히 알고 있잖아. 그럼 저 어떻게 돼? 아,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고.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네, 그래서 원래 함수의 y값들의 차야. 알겠죠? 그래서 도함수를 정적분한 건 저렇게 받아들여야 돼. 원래 함수의 원래 함수의 y값들의 차라고 받아들이셔야 돼요. 알겠지? 얘는 알고 있어야 돼. 괜찮죠? 여기까지는? 되죠? 넘어갈게요. 큰 어려움은 없을 거고. 자, 그리고 이제 하나씩 다시 살펴볼게. 네, 에프엑스 딱 봤어. 일단 첫 번째. 돼요? 좀 특이한 거 뭐 있어? 특이한 거? 예은아, 뭐가 특이해?
엑스
네, 엑스 네 제곱 짝수, 짝수밖에 안 보이지? 맞죠? 네, 그래서 그래프 그릴 때 원래 대칭성부터 한 번씩 확인해 보라 했잖아. 맞죠? 문제 잘 풀려면 대칭성 확인하셔야 돼요. 무조건 맨 처음에. 알겠죠? 네, 그럼 어떻게 돼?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어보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어보니까 f의 x, f의 마이너스 x가 당연히 에프엑스랑 같겠죠? 맞지? 이 부분은 똑같지? 야, 그래서 얘는 y축 대칭이다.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 있죠. 괜찮죠? 여기까지. 네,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다시 또 자, 에프엑스를 결국 적분하라 했지. 지엑스는. 맞죠? 여기 이제 아래 것까지 좀 생각을 해보면은 g를 미분하면은 에프엑스라며, 맞죠? 그럼 반대로 에프엑스를 적분해주면 지엑스가 된다는 얘기 아니야, 결국? 맞죠? 괜찮죠? 여기까지. 네, 그런데 이거는 좀 주의. 네, integral 우함수를 했어. 돼요? 우함수를 적분했어. 그럼 당연히 무슨 함수 돼야 돼?
점대칭 함수가 돼야 돼요. 알겠지? 기함수가 되려면 쟤네들이 연속이었을 때 영 콤마 영을 무조건 지나가고 있어야 돼. 알겠죠? 적분 상수 때문에, 적분 상수 때문에 뭐야, 기함수가 될 수가 없을 수도 있어. 알겠죠? 되죠? x제곱을 적분했어. 돼요? 삼분의 일에 x세제곱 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 플러스 c까지 생기지. 부정적분 해주면은. 돼요? 네, 그래서 기함수가 안 될 수도 있고 점대칭 함수가 여기까지도 알고 있어야 돼. 괜찮죠? 여기까지? 이 부분은 얘기했고, 되죠? 네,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가 두 개라 했으니까 당연히 그림 넘어가셔야죠. 여기까지 이렇게 돼요? 그림 넘어가야 돼. 이제 여기서부터는. 되지? 네, 그리고 어, 그렇게 되는 A 값들을 크기 수로 나열했을 때 이렇게 나올, 나올 거고 A가 알파 원일 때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맞죠? 아, 그리고 가에서 일단 가장 쉬운 건 얻어낼 수 있죠. 맞지? 지엑스는 엑스는 일에서 극소래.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여기서 쓸 수 있는 식은 일단은 G'의 일이 영이라는 얘기죠. 될까요? 여기까지? 괜찮죠? 여기까지? 예, 근데 G' 누구 있어? 여기 있잖아. 맞죠? 그러니까 x에다가 일 대입해가지고 C 값을 얻어낼 수 있죠. 맞지? 그럼 x에다 일 넣어주면 여기 엘엔 이 빼기 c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영이 되려면은 아, c라고 하는 거는 엘엔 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이건 큰 어려움 없지. 여기까지는. 괜찮죠? 여기까지? 예, 이제 여기서부터 좀 어려워. 이제. 예, 그리고 제가 이거 다음에, 이거 다음에 지금 미분까지 한 다음에 어려운 문항들은 무조건 관찰해야 된다고 했었잖아. 맞죠? 그게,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죠? 미적분에서. 예, 그러면은 에프엑스 그래프를 살짝 좀 생각을 해주면은, 에프엑스 그래프를 생각을 해주면은, <clears throat> 그럼 이야기 줄게. Y축 대칭이니까 이런 식으로 생기지 않았을까? 맞죠? 예, 그래서 일에서 영이었지. 맞죠? Y축 대칭이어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일에서도 영이겠죠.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그러고 영에 대해서 대칭이다 여기까지도 오케이가 되죠. 일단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얘는 미분한 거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다시 표시를 해주면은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되면 되겠죠. 괜찮죠? 여기까지? <clears throat> 되죠? 괜찮죠? 여기까지? 예, 그리고 어떻게 돼? 일에서 극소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확인, 확인도 되죠. 맞지? 예, 얘가 F, 에프엑스야. 얘가 도함수 개형이잖아, 결국. 돼요, 여기까지? 예, 그럼 지엑스 그림은 어떻게 돼야 돼? 지금 요 그림 삼차함수에서 많이 봤었던 거잖아. 맞죠? 그래서 삼차함수처럼 그림이 그려지고 있어야죠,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오케이 될까요? 여기까지? 예, 그럼 당연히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여기까지? 네, 그리고 적분해주면 점대칭 함수라 했으니까 점대칭은 당연히 어디가 돼야 돼? 여기가 돼야겠죠. 돼요? 네, 그리고 점대칭이니까 변곡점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 두 번 미분해서 일단 영 되는 값 구해주면 되잖아? 맞죠? 네, 그럼 이거 미분해주면은, 이거 미분해주면 어차피 얘가 도함수니까 에프엑스가 얘를 미분해주면 엑스 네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 엑스 세제곱 이렇게 되고 있겠지. 그리고 사는 필요가 없고 x는 영에서 무조건 영일 거고, 맞죠? 엑스 세제곱이니까 부호도 달라지고 있겠죠. 머릿속에 탁탁탁 돼요? 될까요? 여기까지 엑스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고 있을 거잖아요. 영에서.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영에서 일단 점대칭일 거야. 되죠? 미분해서 영 되는 값 영이죠. 무조건. 될까요? 여기까지? 괜찮죠? <clears throat> 예, 그리고, 그리고 이제 좀, 하, 뭐라고 해야 될까? 문제 많이 푸신 분들은 감각적으로 이제 이런 것도 되지. 이제 해야 되는 거. 지엑스 그려놨잖아. 뭐 그려야 되면 X축 그려야 되는 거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몇 개래? 두 개래. 돼요? 그럼 X축은 다시 가로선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 접하는 부분부터 생각하시면 되겠죠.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그럼 접선인 부분 다시 그려주면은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얘가 X축이 될 수 있는 케이스 일 번. 될까요? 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도 X축이 될 수 있잖아. 얘가 케이스 이 번이겠죠. 될까요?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지점 있어요? 없어요? 괜찮죠? 여기까지는? 되죠? 네, 그리고 만약에 케이스 일 번일 때는 지금 어떤 일이 발생해? 이 점의 좌표가 일, 지 일이지. 맞죠? 근데 얘가 X축이 된다는 얘기는 지 일이 이제 영 된다는 얘기죠. 무조건. 될까요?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어떻게 돼? 마찬가지 얘기로 케이스 이 번이라는 얘기는 어떻게 돼? G의 마이너스 일이 일단 또 영이 되겠죠. 될까요? 여기까지? 괜찮죠? 네, 그리고 약간의 그 눈치 싸움으로 이렇게 한 곳들이 더 나타나고 있겠지. 될까요? 그리고 얘는 삼차함수는 아니니까 비율 관계는 하면 안 돼. 알겠죠? 네, 그래서 영 되는 값을, 영 되는 값을 다시 좀 해주면은 여기가 알파 일. 될까요? 얘가 알파 이, 얘가 알파 삼, 얘가 알파 사 이렇게 돼요. 일단 눈치 상황으로는. 그리고 요거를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이제 여기가 좀 어려워. 여기가. 알겠죠? 이제 여기를 잘 봐야 돼. 알겠죠? 우리 확실한 건 케이스 일 번일 땐 요거잖아. 지 일은 영이지 무조건. 맞죠? 네, 그럼 지 일이라고 한 건 무슨 말이야? x에다가 일 넣겠다는 얘기잖아.
될까요? 여기까지? 되죠? 아, 그리고 <clears throat> a가 알파 원일 때 a가 얼마일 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맞죠? 네, 일 넣어서 영이 되려면 일 넣어서 영이 되려면 a가 일일 수 있겠죠. 일단 정적분 했을 때. 돼요? 네, 그리고 여기 일 조사한다는 얘기니까 여기 관찰한다는 얘기야. 도함수 정적분으로. 돼요? 네, 그래서 우리 좀 어려운 부분 a가 일이었을 때를 생각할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그럼 a가 일이라고 하면은 지엑스가 integral 해주고 a가 일이었으니까 얘가 일부터 x까지 그러나 어떻게 돼? 에프티의 디티이다 이렇게 해주실 수 있겠죠. 되죠? 여기까지? 네, 그럼 저식에서는 어떻게 돼? 지일은 영이라고 했는데 x에다 일 넣어주면은 일부터 일까지니까 영이 맞죠. 정적분 위 끝이랑 아래 끝은 똑같으면 무조건 영일 거잖아. 될까요? 여기까지? 질문. 괜찮죠? 되죠? 나영 여기까지 괜찮지? 은초아 여기까지 괜찮죠? 이제 어려워? 알겠죠? 최대한 쉽게 쉽게 좀 나, 나름대로 쉽게 쉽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거든? 자, 이제 하나씩 지엑스하고, 지엑스하고 한 건 어차피 함수잖아? 맞죠? 이해하기 좋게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 무슨 말이야? 일이 여기였잖아. 맞죠? 이가 이런 식으로 있겠죠? 돼요? 네, 여기를 색칠한다는 얘기지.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일부터 이까지 간다라고 했으니까 적분 방향은 플러스인 거 오케이 될까요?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로 갔으니까 플러스. 돼요? 네, 그래서 x가 만약에 일보다 크다면 될까요? x가 만약에 일보다 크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무조건 플러스 방향이겠죠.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요거까지는 괜찮지. 얘가 에프티의 디티 이렇게 됐었는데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당연히 얘도 플러스겠지. 네, 그럼 무조건 값은, 정적분 값은 플러스랑 플러스니까 당연히 양수 나오겠죠. 돼요? 네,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은 지일에서 지일에서 영이었잖아. 맞죠? 일보다 큰 숫자들에서는 어떻게 돼? 다 양수로 나온다는 얘기야. x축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여기까지 질문. 괜찮아. 두 번째 들으니까 좀 돼요? 승현아 여기까지 오케이 돼? 예, 수치했을 때 다 얘기했어. 개념, 개념 때 다 적혀져 있어요, 이거. 네, 그러면은 우리가 x가 일보다 큰 부분에서 했으니까 x가 일보다 작은 부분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네, 근데 가장 좀 특이한 거는 마이너스 일일 때 좀 보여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맞죠? 간단한 숫자 넣어서 생각해봐. 알겠죠? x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어떻게 돼?
이렇게 아래쪽에서 색칠하고 있겠죠. 괜찮죠? 여기까지? 네, 그리고 다들 알고 있잖아. 어차피 이차함수가 이렇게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정적분을 만약 했어. 당연히 음수 나온 거 아니야? 맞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정적분했을 때 음수 나와야 돼. 무조건. 맞죠? 네, 근데 얘는 어떻게 돼? 시작이 어떻게 돼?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반대로 가는 거잖아. 될까요? 그럼 여러분 수식적으로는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에다가 마이너스를 한번 붙여줘야지. 될까요? 여기까지? 아니면 조금 빨리 하려면 x가 이제 일보다 작을 때는 적분 방향이 음수. 돼요? 그래프도 음수. 음수 두 개니까 양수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돼요? 네, 그래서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어떻게 돼? 양수가 나오고 있겠죠. 은총아 돼요? 여기까지? 은총아? 돼요? 안 돼요?
양수.
자, 마이, 이제 수식적으로 적어줄게요. 음수인 건 오케이 돼? 이건 돼요? 네, 근데 어떻게 돼요? 그래프, 원래 이거 정적분이 식이 일부터 시작이잖아. a가 일이었으니까 지엑스의 입장에서는 돼요? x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에프티의 디티 이걸 생각을 해달라는 얘기잖아. 이거 지금 부호 돼? 근데 이거랑 이거랑은 어떻게 돼? 방향이 바뀌었잖아. 맞죠? 이렇게 방향 바뀔 때는 마이너스를 곱해주시면 되죠. 위에 거랑 아래 거 했을 때. 돼요? 그래서 얘랑 같은 값이 여기에다 마이너스 곱하는 거지. 맞죠? 될까요? 여기까지? 그럼 어떻게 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은 당연히 얘가 양수가 나와야죠. 오케이 돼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조금 빨리 하는 거는 네, 큰 거에서 작은 쪽으로 갔으니까 적분 방향이 마이너스 이렇게 생각을 해주고 에프티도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얘도 음수. 근데 음수 두 개 있으면은 플러스잖아. 돼요? 그래서 정적분 값은 양수다 이렇게 빠르게 좀 판단할 수도 있어요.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근데 여기는 무조건 양이 정해져 있지. 무조건. 맞죠? 얘는 무조건 값을 어떤 값으로 딱 끝날 거잖아. 무조건. 여기까지 오케이 돼? 돼요? 여기까지 일단? 나영아 오케이 돼요? 여기까지? 얘, 여기가 만약 오였어. 알겠죠? 양수였으니까 오지. 맞죠? 네, 그리고 얘가 방향은 그대로인데 x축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어떻게 돼야 돼? 정적분과 음수가 나타나기 시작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돼요? 네, 그럼 어떻게 돼? 계속 음수가 추가되고 있을 텐데 당연히 여기 면적과 여기 면적이 똑같은 부분이 생기지 않을까요?
돼요? 얘가 쭉 양수였다가 양수였다가 음수가 이제 추가가 될 거야. 돼요? 음수가 계속 추가될 텐데 여기 면적이랑 여기 면적이 똑같지 않냐는 얘기야. 똑같은 게 무조건 한 번은 생기죠. 돼요? 그럼 음수랑 양수 똑같은 게 있다고 그러면 둘이 더해주면 당연히 영이겠지. 맞죠? 그리고 영이 됐다가 그다음, 그런 다음 어떻게 돼야 돼? 계속 음수가 더 나오고 있겠죠. 될까요? 네, 그래서 x축이랑 만나는 점이 여기 한 번 더 있을 거야. 그게 누구야? 요 점이죠. 될까요? 여기까지? 돼요? 확실히 오케이 돼? 여기까지? <clears throat> 네, 그럼 반대로 생각해봐. 내가 A를 알파 원이라고 다시 잡았어. 알파 원이라고. 돼요? 여기서 이제 다시 시작할 거야. 여기 일 자리를 다시 알파 원으로 바꿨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러면 조금 더 이제 쉬워지거든. 네, 어차피 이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 계속해서 음수 나와야 돼. 알겠죠? 일단 알파 원부터 알파 원까지 무조건 영이지. 맞죠? 지엑스 입장에서는. 맞죠? 네, 그리고 정적분 이렇게 쭉 했잖아. 네, 그럼 무조건 여기선 양수 나오겠죠. 이제 반대로. 알파 원에서 이제 큰 쪽으로 정적분 해주는 거니까. 돼요? 양수가 나왔다가 그런 다음 어떻게 돼? 음수가 되고 있겠죠. 근데 지금 우리 알파 원 잡았을 때 여기 면적이랑 여기 면적은 같아요. 이렇게 했었잖아. 될까요? 그럼 여기까지 했었을 때는 무조건 또 영 돼야겠죠. 알파 원부터 일까지. 될까요? 네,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지점은 두 군데야. A가 될 수 있는 지점은. 그래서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는 지, 만나, 만나게 해주는 A 값은 두 개가 나와요. 요렇게 했었을 때 케이스 일 번에서 알파 원이랑 일이랑. 될까요? 그럼 같은 얘기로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일일 때도 두 개 나오고 있겠죠. 마이너스 일이랑 알파 포랑. 네, 그리고 얘네들이 그래프 자체가 Y축 대칭이었으니까 일의 입장을 마이너스 일이 다시 가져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알파 원이 어떻게 돼야 돼? 영에 대해서 다시 대칭으로 이만큼 다시 되어 있겠죠. 될까요? 여기까지? 그래서 얘네들을 좀 다시 써주면은 이쪽이 알파 원 되죠? 마이너스 일이 알파 투가 되고 있을 거고 일이 알파 쓰리, 다시 알파 포가 마지막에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지엑스랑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날 수, 만나게 하는 A 값들은 이렇게 해서 총 네 개 나와요. 그럼 얘가 네 개인지 알았으니까 이 m의 값은 당연히 사가 되고 있겠죠. 될까요? 나영아, 돼요? 정신 나가시면 안 돼요.
얘나 오케이 돼? 여기까지? 되죠? 이거 계산식 하나도 없고 진짜 생각만으로 탁탁탁 나오는 문제거든? 여기를 진짜 잘 이해해야 돼. 알겠죠? 그럼 집에 가서 잠들기 전에 다시 봐요. 여기 있는 내용 다, 다 알아야 돼, 다. 네, 그리고 n값이 사라고 했으니까 얘가 지금 다시 넣어주, 아, 맞아. 여기서부터 다시 또 a가 알파 일부터지. 맞죠? a가 알파 일일 때 그랬잖아, 문제에서. 맞죠? 그래서 요거 케이스 일 번에서 출발한다는 얘기죠, 일단. 무슨 말 이해돼? a가 알파 일일 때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지금 문제가. 맞죠? 네, 그래서 x축이 케이스 일 번으로 정해졌다는 얘기야. 괜찮죠, 여기까지? 네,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가는 했으니까 나로 넘어가야 될 거잖아. 맞죠? 네, 그럼 여기가 어차피 알파 m이었으니까 알파 사겠죠? 맞지? 알파 일부터 알파 사까지 지엑스를 봐야 되는 거니까 이쪽에서 봐야 되는 게 당연하겠죠? 될까요? 네, 그럼 알파 일은 여기고 알파 사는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줘야죠. 될까요? 여기가 알파 사. 네, 그리고 어떻게 돼? 알파 일부터 알파 사까지 다시 색칠을 좀 해주면은 이렇게 색칠되는 것까지 오케이가 되는 거죠. 될까요? 여기까지? 돼요? 괜찮죠? 여기까지? 네, 그리고 얘네들 정적분을 해야 되는 건데, 정적분을 하는 건데, 정적분 하기 전에 이제 다시 또 여기 봐야지. m은 사였고, 맞죠? 네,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의 fx, dx 이렇게 나왔잖아. 맞죠? 네, 근데 에프엑스는 지금 요 파트지. 맞죠? 네, 그리고 영부터 일까지 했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 영이 여기겠죠. 가운데. 돼요? 영부터 일까지 했으니까 지금 요 면적을 얘기하는 거지. 요 넓이. 절대값이 달려있으니까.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근데 지엑스랑 에프엑스 입장은 지금 뭐야? 도함수랑 입장이죠. 도함수의 입장이지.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돼? 알파 콤마 G, G 알파가 당연히 영보다 더 크겠죠. 그래프 입장에서는. 케이스 일 번에서 한다 했으니까. 될까요? 여기까지? 잠깐만. 영부터였지? 아, 영부터니까 요거지. 알파 사가 아니죠. 예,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절대값 떼놓고 이렇게 되어 있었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면 얘가 당연히 이거랑 같죠. 맞아요? 여기까지? G'x가 에프엑스라 했잖아. 맨 처음부터. 맞죠? 네, 그럼 어떻게 돼? 얘를 정적분 다시 시켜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될 거잖아. 맞죠? 되죠? 여기까지? 네, 그런데 여기에다가 절대값을 달았다는 얘기는 여기를 플러스로 만들겠다는 얘기지. 맞죠? 네, 그래서 이 함수값들의 차를 구한 다음에 양수를 보겠다는 얘기야. 지금 여기까지 오케이 될까요? 여기까지? 하, 자, 이제 다시 또 이제 생각 잘 봐. 점대칭이잖아, 영에서. 맞죠? 영에서 무조건 점대칭이지. 맞죠? 이렇게 반 자를 수 있죠. 일단 첫 번째. 될까요? 네, 그럼 어떻게 돼? 우리 여기 초록색을, 초록색 정적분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말해줄 수 있지. 얘를 이쪽에다 집어넣어 줄 수 있죠. 현진아, 정신 차리고 봐요. 얘를 뜯어다가 여기에다 넣어줄 수 있잖아. 어차피 점대칭이니까. 돼요? 여기를 뜯어다가 어떻게 하면 돼? 여기에다가 넣어줄 수 있겠죠. 돼요? 네, 그럼 뜯어서 넣어줬다는 얘기는 지금 이렇게 볼 수 있지. 네, 초록색 원래 면적을 구해야 되는 건데 지금 이 빨간색 직사각형 면적을 구해줘도 괜찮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될까요? 여기까지? 돼요? 네, 근데 이거 높이가 어떻게 돼? 높이가 지 영에서 지 일을 뺀 거에다가 절대값, 강, 절대값 해준 거랑 똑같죠? 될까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이거 의미가 뭐냐면은 이 직사각형의 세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세로 역할. 여기까지 오케이 돼? 얘가 직사각형의 세로 역할을 하는 거야. 돼? 은총아 돼요? 그래서 설명 먼저 한 거예요. 돼요? 지 일에서 지 영을 빼줘야 되지? 그리고 절대값 달았잖아. 그래서 얘가 세로 역할을 하는 거고, 그럼 어떻게 돼? 얘가 가로 역할을 해줘야겠죠. 돼요? 예, 그럼 길이를 찾아줘야 되니까 알파포를 찾아주면은, 알파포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여기가 영이었잖아. 맞죠? 그럼 알파포는 당연히 요만큼 길이를 얘기하는 거죠. 될까요? 예, 근데 가로는 어떻게 돼? 얘가 또 점대칭이었으니까 여기 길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맞죠? 여기도 알파포면은 여기도 당연히 알파포겠죠. 길이는. 될까요? 여기까지? 예, 그럼 K는 얼마겠어? 이가 되고 있겠죠. 알파포가 두 개니까. 될까요? 여기까지? 예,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이제 M값이 사였고요. 맞지? K는 이였고요. 되죠? 곱하기 어떻게 돼? 이에 엘엔에 이까지 곱해준다는 얘기니까 이만큼이 얼마야? 이죠. 그래서 답은 십육이에요. 그래서.